라엘이 안녕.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에. 엄마한테 있으니까 좋지요. 어? 정라엘? 배고파. 아빠 한번 봐봐. 아빠. 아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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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이고 이뻐. 아빠 한 번만 봐주세요. 에, 에. 잼제, 엠제, 엠제, 엠제. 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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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까지 흘리고. 아이고, 침 흘리고 돼. 괜찮아, 괜찮아, 우리 라엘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착하다.